버섯도리 여기 장 봐왔어. 봐봐. 너 좋아하는 라면도 사왔다. 여기 없는 게 없더라.
어디 어디?
저기 저기 저기. 너구리.
머리를 많이 사왔어.
<laughs> 여기 진라면도 샀어. 진라면. 여기 진라면, 너 좋아하는 진라면.
오, 진라면.
너 바로 밑에 컵라면.
오. 근데 왜 이래 많이 사왔어?
어? 간 김에 다 사와야지. 운전 연습하면서 거기 갔어. 한인마트. 마트에 뭐 있는지도 다 알려주시더라.
근데 진짜 엄청 많이 샀다.
그지?
아빠 운전 엄청 잘하신다.
역주행 한 번 했어. 역주행 한 번 했어.
엄마 안 해도 돼. 역주행.
<laughs> 예, 역주행했어요.
아이고.
옆에 코치가 없었으면 이미 <laughs> 역주행하고 갔을 거야.
가 왼쪽에 있는데 그럼 다른 차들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올 겁니다. 그죠? 네. 아버님이 하시는 걸 뒤에서 보시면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
예, 예.
아, 아빠 하는 거 보니까 뭐 저 정도면 아빠 마음의 준비를 좀 하시고. 네.
자, 운전 교육은 끝났습니다. 아, 원장님이 운전 교육도 시켜주세요. <laughs> 그래도 다행히 카니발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잠깐 적응 좀 하고.
자,
적응이 안 되는데. <laughs> 적응이 안 되는데.
그러니까 적응 안 됐을 때 찍어야죠, 그렇죠? <laughs> 나중에.
예, 예. 아, 이게 또 여기 있으니까 이상해.
자, 네.
잠시만요. 좀 버퍼링 걸려서요.
아, 이게 우회전? 이게 좌회전.
차가 저쪽에서 오죠, 지금은.
가보십시오. 지금 차 안 올 때가 제일 헷갈립니다, 원래. 자, 출발. 그렇죠. 이쪽으로 가시는 거죠. 그렇죠? 건너가도 되는데 노란 선은 기다리면서 좀 따라가셔야 됩니다.
아.
네. 여기가 학교 앞이라서 그렇거든요.
와. 와, 신기해. 금방 봤니? 저거 봐, 엄마.
어.
기계가 들어 올려.
네.
줌 당겨봐. 그거 줌 돼, 그 카메라.
<laughs> 사람이 안 하고.
와. 일단 초보인데 살살 쫓아가야 되잖아.
또 한번. 자, 오늘 와이프 몇 번 움직이는지 한번 세아려 보겠습니다.
자, 지금 가시면 됩니다. 이제. 한국에서 남자들은 운전하니까 눈치껏 잘해야 되네.
어때?
첫 운전 소감 어떻습니까?
힘든데 생각보다.
그지?
이게 헷갈려 하다가.
근데 잘하는데?
일단 한국마트 가자.
키 챙기시고요.
어, 그래.
아, 예, 예. 시동도 안 껐어.
자, 내려서 이제 차 한번 보시면 주차를 얼마나 못 하셨는지 보이실 겁니다.
이거 뭐지, 이거? 이거 뭐야, 이거?
주차를 이렇게 못 하실 수가 있을까요?
버섯도리, 너희들 게임하고 있냐?
어? 어.
저기 봐봐. 엄마랑 할머니 엄청 눈에 띄어. 여기 조금만 가도. 여기 와봐. 여기 와봐. 여기.
잠깐만.
<laughs> 저기. 엄청 눈에 띄지.
아니, 그러니까 노란색이랑 핑크색.
뭐지?
뭐지?
저런 축구하는 데 아닌데. 럭비 하는 데인데. 축구
아니, 근데 너무 눈에 띄는 거 아니야?
그지? 엄청 눈에 띄지.
어.
<laughs> 다들 게임이나 해. <laughs> 내일은 학교 가야 되니까 오늘은 그냥 신나게 놀게 해주고 있어요. 방학인데 이 정도는 해줘야지, 그지?
방학 때 학교 가는 것도 억울해 죽겠는데, 그지?
맞아.
아, 버섯돌이는 집중하고 있어서 말도 안 할 것 같아요. 자, 우리 이제 쇼핑하러 가자.
좋아!
아,
버섯돌이 안 돼. 한국하고 달라서 애들만 놔두고 우리가 갈 수가 없어. 무조건 같이 가야 돼. 꼭 어른이 한 명 있어야 되거든. 그래서 너는 어쩔 수 없이 강제 소환이야.
좋은데? 너무 좋은데?
<laughs> 너무 좋아?
너랑은 상관없는 거잖아. 무조건 따라 나가는 게.
무조건 따라가야 돼. 자, 내일 학교 가야 되니까 버섯도리 도시락통이랑 워니 도시락통, 그리고 물통.
물통 골라서.
아빠, 이거.
어? 아, 너 학교 갈 때 이거 들고 갈래?
이거 가서 이래 마실 거야.
그래, 들고 와.
나 이거 어때?
챙겨. 챙겨.
진짜?
어. 꼭 들고 와야 된다. 내가 안 들어준다. 물 가득 채워가. 워니야, 도시락통 골랐어?
이거 괜찮지 않아?
오, 괜찮네, 괜찮네.
여기 밑에 있고.
워니는 이거 선택했네.
오.
여기는 뭐야? 또 뭐 사러 왔어?
몰라, 다이소 같은 데인가 봐.
그래?
엄마 반대편에서 신났어, 지금.
응, 그래? 엄마 뭐 하고 있는데?
실.
어?
엄청 신났어.
이 뜨개질쟁이. 근데 여기 좋은 실은 별로 안 보이는데, 엄마? 그저 그런 실 같은데, 안 그래요? 워니야?
응.
너 왜 자꾸 거기 가니? 왜?
보자, 이거.
사고 싶어?
응.
눈 깜빡이지 마. 그거 해서 하나 사. 어?
이리 와봐.
왜? 실천국이네.
실.
엄마 그만 찍어.
엄마 뭐야? 야, 여기 엄마 천국이네, 엄마 천국.
엄마 천국.
여기 뒤에 다 실이야.
여기 진짜 뜨개질 한 사람이 맞나 보다.
와. 엄마, 근데 내가 뭔가 하나 발견했거든?
응.
엄마 주변에는 할머니들밖에 안 보여. 여기 할머니들 취미생활인가 봐.
진짜.
나는 왜 저러지?
그지, 그지? 너 느꼈지? 저기 꼬마 할머니 또 있네. 꼬마 할머니. 할머니.
어?
청 골랐어요? 꼬마 할머니?
이거 사도 돼?
버섯도리, 이거 봐. 여기는 젊은 사람이 얼씬도 안 해.
그러게.
여기는 할머니 존. 할머니 존. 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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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런, 존, 존.
이 개미 이거 봐.
응.
아니, 옷에.
엄마도 이거 봐. 할머니. 여기는 할머니 존. <laughs> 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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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.
Thank you.
얼마 샀어, 엄마? 엄마 얼마 샀어? 230? 230? 230? 20만원? 야, 실을 20만원치 샀어.
아.
아니, 실을 20만원치 사? 저 사람들이.
오.
오.
오늘 저녁도 고기!
무슨 고기?
소고기!
스테이크, 소고기.
양고기 아니고?
내일은 버섯돌이와 워니가 전학 가는 학교의 첫 등교 날입니다. 버섯도리 워니 뭐하는지 한번 볼게요. 버섯도리 워니야.
왜?
네.
야, 너 뭐하냐 바닥에서?
바닥 아니야.
바닥이야.
아니, 너 뭐해?
바닥에 누워있지.
워니야, 너 뭐하냐 소파 위에서?
소파에서 누워있지.
그게 누워있는 거냐?
어.
이상한 자세로 요가 자세냐? 버섯도리, 내일 첫 등교잖아.
응. 응.
어때?
어때?
긴장되지 않니? 긴장 안 돼?
별로.
오, 너 영어 잘하냐?
왜 가까이 와? 아니?
근데 긴장 안 돼?
어.
<laughs> 눈빛?
눈빛.
아, 바디랭귀지가 아니라 eye language야?
아, 그리고 바디랭귀지도 있고 아이랭귀지도 있고.
Eye language는 어떻게 하는 거야?
뭐 달라고 하면 이렇게.
그러면 화장실 가고 싶다는.
그건 말로 하지.
아, 말로 하면 돼. 학교 갈 준비 다 했어? 뭐 했는데?
하나도 안 했어.
필통 챙겼어.
끝이야? 원이야.
응.
원이, 넌 내일 학교 가는데 기분이 어때?
일찍 일어나서 싫어.
아, 방학인데 일찍 일어나야 돼서 싫어. 방학은 꿀잠 자는 기간인데.
아무리 작아도 9시까지는 자야 되는데 7시에 일어나야 될 것 같아.
뭔 소리야. 안 되지. 방학에도 8시에는 일어나야지. 긴장되진 않니?
긴장되기보다는 말이 안 통할 것 같아서 심심할 것 같아.
응. 응. 오빠는 바디랭귀지랑 eye language 한다는데?
나도 바디랭귀지랑 아이랜지 <laughs>
어. 어. Eye language가 어딨냐 근데? 누가 만들었어?
눈으로.
그건 무슨 뜻이야?
이거 저기 있는 거 갖다 달라고.
아, 나 도저히 이해 못하겠는데. <laughs> 뭐지?
왜? 아,
자, 오늘은 빨리 자고 내일 학교 갈 준비해야지. 안 그래?
준비 안 했는데.
자, 버섯돌이 사라졌어. 너도 사라져야지 이제.
아빠 나 여기 있는데.
아, 진짜. <laughs>
나 잘라고. 일찍 잘라고.
엄마는 뭐지?
양말 정리하고 있잖아.
아, 우리 양말을 여기 놔두고 있어?
아빠 나 잘게.
네 방 가서 자. 왜 여기서 자?
나도 잘게.
너 뭐하니?
잘려.
생기냐? <laughs> 진짜 불쌍하게 거기서 뭐하냐?
왜? 아.
내일은 원이와 제가 학교에 가는 날이에요. 아, 솔직히 영어를 못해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.
<laughs> 걱정 많이 되지 않니?
응.
걱정 많이 돼. 긴장 안 되지만.
응.
긴장 안 하면 됐어. <laughs>
뭐 어쩌겠어요. 아빠 이곳으로 끌고 와버렸는데.
아빠가 끌고 왔냐? 우리 다 같이 왔잖아.
그건 맞지. 아빠가 놀 줄 알고 내가 따라왔지.
그건 맞지.
아빠가 논다고 안 했잖아.
자, 아무튼 이왕 온 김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응. 나도 열심히 할 거야.
오. 그래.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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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부담스럽겠지만, 열심히 학교 다녀봐.
아, 근데 급식 시간이 기대된다.
급식 시간?
기대가 돼.
엄마의 밥을 먹는 시간.
엄마가 만들어주는 도시락 처음이지.
어!
오, 엄마 엄청 귀찮을 거야.
아, 살려줘.
<laughs> 자, 빨리 자러 가.
오케이, 잘게.
꿈나라로.
아니, 방에 자러 가라고. 왜 여기 누워있냐, 얘들아.
무거워.
아, 이놈들. 썸네일로 써야겠다.
나 이러고 있어야지.
저기 귀신 하나 있네. 버섯돌이, 하늘의 별이 장난 아니야.
그러니까. 아빠는 어릴 때 본 적 있지?
아빠 어릴 때는 이랬어.
나 한 번도 본 적 없어.
아, 진짜?
어.
진짜?
어.
북두칠성 봤잖아.
별이 엄청 많아요. 와, 어마무시하지 않나요? 나 눈에 보이는 정도가 아니라 빛나는 별은 처음 봐. 못 떨어졌어. 진짜. 금방 봤냐, 봤냐. 유성. 그거 떨어졌대. 별 보니까 어때? 신기해. 신기해. 나 눈에 보이는 별은 한두 개씩 보이잖아, 한국에서도. 빛나는 별은 처음 봐. 아, 그래? 어. 진짜 반짝반짝하지? 어. 어릴 때는 더 반짝반짝. 와, 진짜 어마무시하다. 하늘에 있는 별 개수 셀 수 있겠냐? 아니. 한국에서는 하늘에 있는 별 개수 셀 수 있잖아. 아, 많아봐야 4개. 북두칠성도 잘 안 보여. 어. 근데 여기는 셀 수가 없어. 너무 많아. 어. 와. 아, 그래.
또 보자. 자자, 시간 늦었으니까. 감동이지 않냐?
장난 아니다.
참 슬프다. 태어나서 저런 별을 처음 봤다는 게.
아, 진짜 대박이다.
<laughs> 너 러닝 입고 있는 거 아니야?
어.
빨리 자러 가자. 늦었다. 빨리 자러 가.
응.